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일어나서 점심 먹으려고 하는데 제주도에서 찐살을 빼야 하기 때문에 어, 삶은 계란이랑 사과랑 요렇게만 먹으려고요. 그리고 제가 지금 목이 조금 아파요, 침 삼킬 때. 그래서 소금 양치질을 하려고 물을 끓였습니다. 끓인 물. 목 붓거나 목 침 삼킬 때 아프거나 소금 양치질 해주면 진짜 좋아요. 여러분, 또 제가 제주도에서 차를 사지 않았습니까? 그래가지고 오설록에서 샀는데 뭘 하나 먹어보려고요. 뭘 먹을까요? 금빛 마중. 금빛 마중을 한번 오늘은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음! 냄새가 되게 뭐라고 해야 되지? 패션 후르츠 같은 향이 나요. 아, 냄새 좋다. 오설록 가면은 티백들을 다 향을 맡을 수 있게 이렇게 작은 통에다가 샘플들을 다 넣어 놓으셨더라고요. 그래서 향을 맡아보고 차를 고를 수 있더라고요. 좋았어요, 되게. 제가 약간 요런 향 좋아해서 약간 달달하면서 새콤하면서 열대 과일 향의 달콤함이 금빛 노을처럼 부드럽게 물든 그린티. 크, 설명. 오늘의 점심 사과와 계란하고 제주도에서 사온 차. 저는 청소기를 좀 돌려볼까 합니다. 저녁으로는 치킨을 아마 먹을 것 같은데 과식하지 말고 적당히 먹어야죠, 적당히. 여러분, 청소기를 다 돌렸는데요. 이게 약간 더러울 수 있지만 여러분과 이 쾌감을 함께 나누고 싶어서 카메라를 켜보았어요. 으아, 오늘 별로 안 나온 편이에요. 그래도 이 정도면. 청소기 다 돌리고 헹궜고 따뜻한 걸 좀 마시면서 편집을 해보겠습니다. 따뜻한 거를 많이 마셔야지 빨리 목감기가 나을 테니까. 여러분, 치킨이 왔어요. 와, 대박. 크, 대박 대박 대박. 맛있겠다. 이거 하나만 먹어볼까요? 아, 뜨거. 감자튀김만 하나. 아, 맛있다. 음, 뜨거워요. 요렇게 소스 세 개까지 다 뜯어가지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요거부터.
와, 헐. 여러분, 저는 치킨을 조금 남기고 컵라면을 엄마랑 둘이서 나눠 먹고 있어요. 근데 이 김치가 진짜 대박이에요. 치킨을 먹고 먹는 라면이 얼마나 개운합니까? 다이어트는 개뿔. 이 물을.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교회 가려고 나왔습니다. 여러분, 저는 티를 마실 거예요. 오설록에서 산 제주 동백꽃 양티. 이거는 할리스 텀블러인데 되게 괜찮아요. 음, 냄새 진짜 좋아요. 크, 상큼해. 저는 약을 먹고 왔습니다. 약이 식전에 먹는 거라 가지고 지금 먹고 화장을 하고 밥을 먹어야 될 것 같아요. 그때 구독자님이 트로니 문화센터에서 주셨는데 제가 오실 거를 아시고 사다 주셨어요. 이거를 편지랑 같이. 정말 감사합니다. 얘 이름이 에뛰드 하우스의 Look at My Eyes 카페에 어디 계세요? 내 반쪽 해가지고 이천십칠 년이 닭, 닭띠였잖아요. 그래가지고 닭이 있는. 그래서 이거를 한번 써보려고요. 편지도 너무너무 잘 읽었고 감사합니다. 또 다른 구독자님이 주신 걸 가져왔어요. 이거. 이게 제 점심인데 랩노시 플랫 그레인 해가지고 이거 제가 예전에 블루베리 맛 먹었던 거 똑같은 건데 이번에는 그레인. 이것도 잘 먹을게요. 정말 감사합니다. 얘가 색깔이 어떤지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오, 예쁘다. 요거예요. 짠! <laughs> 다 했어요. 요거 버건디 색감이 되게 은은하게 보여서 너무 예뻐요. 진짜 생각보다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저는 사실 그래도 뭐랄까 좀 안 어울리고 그러면 어떡하나 걱정을 많이 하면서 아이고 가져왔는데 이 은은한 버건디가 오히려 브라운보다 좀 덜 칙칙해 보이고 좋은디요? 저는 이제, 어, 사과를 가져왔어요, 제가. 그래서 사과 먹고 저거 이거, 이거 먹고 할 건데 일단 사과를 먹으면서 편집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제가 원래 혼자 밥을 먹어야 돼가지고 이제 딱 허공역 쪽으로 가서 라멘이나 뭐 덮밥 같은 거를 혼자 딱 먹으려고 했는데 제가 어제 치킨을 엄청나게 먹지 않았습니까? 조절 같은 소리, <laughs> 치킨의 조절이 어딨어 진짜. 그래가지고 나에게 스스로 회개하는 마음으로 <laughs> 사과를 싸왔어요.
여러분, 저는 어쩌다 보니까 교회에서 밥을 조금 먹었어요. 물론 많이는 아니지만 조금 먹고 지금 커피 사러 왔습니다. 얘는 얼그레이 티 라떼입니다. 하나도 안 다네요. 저는 밥 먹고 쉬다가 지금 재활용 버리러 가려고요. 재활용 버리고 와서 목욕을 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물을 받고 있습니다. 물이 받아지는 동안 어, 재활용을 버리고 오겠습니다. 아, 그리고 요거 저 사진을 더 달았어요. 저희 가족 사진이랑 막 이렇게 친구들이랑 찍은 거, 뭐 언니 오빠들이랑 찍은 거 다 해가지고 이렇게 걸어놨어요. 블랙베리예요. 슉. 여러분, 저는 이제 자려고요. 씻었더니 되게 노곤노곤하고 졸리네요. 립밤만 바르고. 저는 그럼 이제 진짜 자러 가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밤 되시기를 바라며 안녕히 주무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어, 아점을 먹을 건데 요거 어제 못 먹었잖아요. 같이 밥 먹느라 언니 오빠들이랑. 그래서 오늘 요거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뜯어봅시다. 음! 미숫가루 냄새 난다. 물을 여기까지 흔들어 보겠어요. <laughs> 열심히 흔들어야 돼. 후잇, 후잇. 오, 된 것 같아요. 먹어보겠어. 음, 아, 미숫가루네. 그때 블루베리 요거트는 정말로 약간 요거트 향이 나서 약간 나중에 느끼했는데 얘는 미숫가루예요, 그냥. 맛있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레인이 맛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저는 저걸로 배가 다 차진 않은 것 같아서 계란 삶은 것도 먹으려고요. 저는 배가 고파서 요거 먹으려고요. 저녁엔 엄마가 떡만둣국을 끓여주시기로 해가지고 그 전까지는 좀 참으려고요. 근데 배고파요. 그래도 이거를 배고플 때 한 번씩 먹어주면 훨씬 나아요. 음. 커피가 먹고 싶은데 오랜만에 커피 머신을 이용해서 커피를 마셔보려고요. 연하게 먹겠습니다. 밤이니까. 이렇게 커피가 다 내려왔어요. 그러면 이제 전원을 꺼주고, 얍! 여기도 살짝 열어주고, 전 지난번에 아빠가 사다 주신 요거 눈사람 초콜릿 하나랑 커피를 먹겠습니다. 눈이 있어요.
저는 이제 세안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제가 요즘에 메이크업이 아니라 세안 도구를 하나 좀 쓰기 시작했는데 어, 바로 요거예요. 브러쉬, 세안용 브러쉬. 얘를 사실 좀 쓴 지는 오래됐어요. 근데 제가 막 이렇게 꾸준히 쓰지 않았어서 그 스킨케어에서 보여드린 적이 없는데 매일매일은 아닌데 그래도 한 이, 삼 일에 한 번씩 클렌징 할 때 얘로 클렌징을 해주면 좀 더 이렇게 사이사이가 씻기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뒷부분은 여기 모공 여기 요런 데만 해주고 요걸로 얼굴 전체 해주고 펌핑을. 세안 끝! 오늘은 이니스프리의 대나무 마스크팩을 붙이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제 자려고 들어왔습니다. 핸드크림도 발랐고 립밤 바르고 자야죠. 아! 이렇게 립밤도 발랐으니 이제 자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밤 되시기를 바라며 안녕히 주무세요.